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워볼 부분은 교과서 62에서 63페이지, 이렇게 하니까 더 잘 보이지? 추론적 읽기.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작품이 바로 풀 비린내에 대하여 라는 겁니다. 지금 애기가 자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거든 잠에서 깼구나 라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배워야 할 앞에는 뭘 배웠죠? 우리가 사실적 읽기를 배웠었죠. 근데 사실적 읽기는 글에 드러난 부분을 가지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추론적 읽기는 글에 드러나지 않은 정보를 이것을 어떻게 해서 예측하여 생략된 내용을 뭐하면서 추론하며 읽을 수 있다가 바로 이 추론적 읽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 보면 이렇게 드러나지 않은 정보를 예측한다고 그랬죠? 그렇게 뭘 예측을 하냐? 필자의 의도, 그리고 글의 목적, 그리고 숨겨진 주제. 요 세 개는 매우 중요합니다. 필자의 의도, 글의 목적, 숨겨진 주제를 추론하며 읽을 수 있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추론적 읽기의 개념 한번 봅시다. 자, 추론적 읽기란, 그치? 글에 드러난 여러 가지 무어와, 책에 있죠? 단서와, 그러니까 단서와 독자의 무엇을? 배경 지식을 활용하여 글에 드러나지 않은 내용을 어떻게 미루어 짐작하며 읽는 것이다. 이게 바로 추론적 읽기의 개념이 되겠네요. 그쵸? 뭐가 여러 가지 이 단서, 그 다음에 독자의 배경 지식, 이것을 활용한다는 거지. 그지? 중요하니까 단서와 이것을 활용해서 추론해야 한다 라는 거지. 이를 위해서 생략된 정보는 물론 아까도 계속 나오죠? 필자의 의도, 글을 쓴 목적, 숨겨진 주제, 그지?
등을 어떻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라 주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논리적으로 추측하며 읽어야 한다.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한번 더 적어봅시다. 필자의 의도, 그리고 글을 쓴 목적. 세 번째, 이 숨겨진 주제. 여기 어떻게 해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주관적으로 하는 게 어떻게 한다고? 논리적으로 추측해야 한다. 요약하자면, 그치? 그래서 이게 이제 구체적인 방법이 되겠고, 필자는 이게 이 쓰는 사람은 독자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내용이나 독자가 충분히 추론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을 일부러 뭐한대? 생략. 어떤 경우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내용, 혹은 독자라면 이 정도는 충분히 추론할 수 있어 하는 경우는 굳이 안 쓴다라는 거야. 생략한다라는 거야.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아. 그래서 우리는 추론하면서 읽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추론적 읽기의 방법. 첫째, 무엇과 뭐를 활용해야겠어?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배경 지식과 경험, 글에 나타난 담화 표지. 담화 표지는 저번 시간에 배웠죠? 그치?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요런 담화 표지들 한 번 더 넣었어요. 여기 있어요. 그지? 그리고 글에 사용된 어휘나 문맥을 활용하여 생략된 내용을 추론한다. 자, 뭐라고? 아까는 배경 지식하고 단서라고 그랬잖아. 얘는 이제 좀 구체적으로 들어갔지. 배경 지식과 경험, 그리고 담화 표지, 그리고 어휘, 문맥, 요런 것들을 활용해서 생략된 내용을 추론한다. 그럼 그에 대한 내용이 나오겠지. 자신의 배경 지식과 경험을 떠올려 글의 내용과 관련 지으며 읽는 것이 중요하며 이때 글에 드러난 정보를 활용하기도 한다. 이를테면 여러 가지 지시어나 접속표현 등과 같은 담화 표지를 단서로 하여 필자가 직접 드러내지 않은 정보를 추론할 수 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철수는 강하게 고개를 저을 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이 접속 표현을 통해서 인물의 의지의 어떤 완강한 태도를 엿볼 수가 있다 라는 것을 충분히 추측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이제 여러분, 여기다 선생님 하나가 더 추가했어. 뭐 있냐면, 완강이라고 하면 뭔가 고드며 고집이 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흔히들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접속표현을 통해 인물의 의지나 뭐 완곡한 태도를 취하고 있다라고 하면 틀려요. 근데 몇몇 학생들은, 대부분은 안 그러겠지만 완곡하고 완강을 구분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실제적으로 모의고사에 나온 적도 있습니다. 완곡은 부드럽게 말하는 거야. 그리고 안 하겠다고 완곡하게 말했다라고 한다면은 강하게 말한 게 아니라 안 하겠다고 부드럽게 말한 거야. 그 사람의 뭐하게, 감정이 상하지 않도록. 이해됩니까? 이 정도는 조금 적어두세요. 자, 그 다음 니은에서는 여름과 달리 겨울의 불국사는 매우 한적한 편이었다. 그럼 여름에는 뭐야? 엄청 많았다라는 거지. 그지? 뭐뭐과 달리라는 말. 이런 것들이 이게 담화표지. 이런 걸로 추론할 수가 있는 거야. 부사어구를 통해서. 이해됩니까? 이런 걸로 추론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도 배웠긴 했지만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라고 해서 한 번 더 넣어놨습니다. 이것이 기억이 안 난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자, 또한 글에 드러난 무엇? 어휘. 아까 문맥. 여기 지금 아까 우리가 한번 checking했잖아요. 지금 여기 마지막 부분 하는 거지. 보면 어머님, 오늘 아침에 고이적삼 차입해 주신 것을 받고서야 제가 이곳에 와 있는 것을 집에서도 아신 줄 알았습니다. 잠시도 당신 곁을 떠나지 않던 막내둥이의 생사를 한 달 동안이나 아득히 아실 길 없으셨으니 그동안 오죽이나 애를 태우셨겠습니까? 그래서 누가 쓰신 거요? 심웅이 쓴 글이죠. 자, 우린 이걸 가지고 무엇을 추론할 수 있으냐? 아까 뭐라고 했죠? 어휘, 문맥을 단서로 생략된 내용, 뭐가 생략되는지 보면 여기서 보면 차입, 그죠? 그 다음에 한 달 동안이나 아득히 아실 길 없으셨으니 이런 거를 통해 필자가 오랫동안 어디에 있어요? 교도소.
갇혀 있어서 어머니와 연락할 수 없던 상황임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 또 나아가 이제 필자에 대한 배경 지식을 활용하면 더 많은 걸 추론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바로 심훈이 일제강점기에 무엇을 했다? 독립운동. 일제강점기에 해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교도소에 갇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배경 지식을 좀 넓히기 위해서 시문을 봤는데, 보니까 굉장히 어떻습니까? 잘생기셨어요. 예, 호남형이죠. 이렇게 보면 참 오래 사시지는 못하신 것 같아서 안타까운 거죠. 이게 참 여기서 재밌는 거 선생님도 보니까 이 농민문학의 이 상록수, 그 다음에 이렇게 탈춤, 이 공헌한 작가로 의의를 지니고 있고, 또 이분이 약간 영화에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리얼리즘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영화 소설 탈출, 그래서 영화 좀 관심이 많으신 분이었다 라는 거. 이 정도 배경 지식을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둘째, 이 중요하죠. 둘째, 보다 사회 문화적 맥락이나 표현 방법, 애기 울라고 한다. 표현 방법 등을 토대로 필자의 의도나 글을 쓴 목적, 숨겨진 주제, 이거 계속 반복되지. 글을 쓴 목적, 숨겨진 주제 등을 추론한다. 무엇을 토대로? 응? 다시 적어봅시다. 무엇을 토대로? 사회, 문화적 맥락이나 무엇? 표현, 방법 등을 토대로. 자, 예를 들어 어떤 정책이나 사건을 다루는 뭐? 시사평론이 어디에? 이 선거철에 쓰이게 될 경우 그 글의 이면에는, 그 안쪽에는 독자의 태도를 어떻게 하려고? 특정 방향으로 자기 찍어달라 이거지. 방향으로 변화 시키려는 필자의 어떤 목적, 그쵸? 필자의 목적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우린 이런 걸 이제 잘 봐야지. 또한 같은 사건을 다룬 신문기사라 하더라도 어떤 표조의 표현, 기사의 지면상의 위치나 분량, 아무래도 지면상의 위치, 앞에 위치하고 크게 얘기할수록 더 중요도가 있어 보이죠, 그죠? 관련 사진이나 도표의 제시 방법 등에 따라 기사의 의미가 다를 수 있다. 따라서 사회문화적 맥락, 표현 방법 등 토대로 필자의 목적이나 의도를 추론하며 읽어야 한다 라고 되지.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 이렇게 준비해봤는데 봐봐. 이게 어제자네요. 두 가지의 신문을 준비해서 해봤습니다. 이것은 첫 번째 것은 아마 이거는 한겨레일 거예요. 한겨레. 근데 얘는 이제 누구 봐도 유명한 조선일보가 되겠네요. 근데 같은 날짜 신문입니다. 근데 이제 보세요. 한겨레는 대부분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이게 제일 크지, 그지? 그지? 이걸로 해보자. 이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내보는데 대부분 뭐냐? 내용을 보면 이렇게 우리 신규 확진자 많고 우리 코로나 현황 빨리 극복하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한참 말 많은 윤 업무자료 주장 문건 당직 전나술 검찰 간부 처제 적혀. 그 다음에 뭐 트럼프 얘기 나오고 수능 한파 나오고, 이 수능 얘기랑 코로나랑 요만큼의 어떤 이 장관과 추미애 장관하고 여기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총장과의 이 대립 요 정도 나오고 있죠. 근데 조선일보 한번 봅시다. 같은 날짜입니다. 보면 초유의 이게 대메인이겠죠. 추미애 이 윤석열 총장 징계 절차 계속되고 있다. 보면은 문재인 발언, 문 또 추미애 악취 나온 계속 국정, 이게 다 이만큼이 다 정치 얘기 중에 좀 얘기 나오고, 저기 윤석열 총장하고 추미애 그쪽 얘기 나오고 있고, 러시아 얘기 조금 나오고, 그죠? 코로나 얘기는 없네요. 잠시 코로나 얘기는 아예 없죠, 그죠? 여기 보면 이 안에 이렇게 차이가 있어. 같은 날 한자의 신문을 보더라도, 그죠?
그러겠지? 그래서 우리는 이건 아까 다시, 그래서 이거 보고 다시 보면 표제어의 표현, 기사의 지면상의 위치나 분량, 관련 사진 도표 제시 방법, 의미 다를 수 있죠. 야, 오죽했으면 같은 날 이 정도인데 선거철 되면 어떻겠어? 더 난리겠죠? 아예 막 한쪽은 막 누구 막 비판하고 비난하고 있을 것이고, 한쪽은 옹호하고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거는 뭐 자연스러운 언론의 기능이니까 뭐 그거를 뭐라고 할 건 아니고요. 이렇게 다를 수는 있다. 그게 중요한 포인트겠죠. 자, 그 다음 또한 문학작품의 경우, 자, 이번에는 아까 기사, 시사평론, 기사 이쪽이었잖아. 근데 이제 이번에는 문학작품의 경우에는 주제가 함축적으로 담겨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문학작품은 주제를 대놓고 얘기하는 경우가 없죠. 그렇죠? 아무래도 함축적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특히 여기에서는 보다 이 사회문화적 맥락을 고려를 많이 해야 한다. 예를 들어 볼까요? 춘향전은 이몽룡과 춘향의 어떤 거? 사랑을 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당시의 사회문화적 맥락을 고려하면 이 당시에는 어떤 사회? 바로 조선 후기. 조선 후기는 어떤 사회? 여기 보면 탐관오리가 발호하여 백성을 억압하는 일도 많았고, 이 백성을 억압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서민들은 또 어때? 이제 점점 의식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시기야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선 후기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이 민중의 신분상승 욕구. 아무래도 이 춘향이가 기생의 딸이잖아요. 제일 그 바닥에 있는 그 신분이 제일 바닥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 이 이몽룡을 만나서 아무래도 신분 상승할 수 있잖아요. 그렇겠죠? 바로 그 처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또 탐관오리 부패를 고발하려고 하는 민중의 저항 의지, 이 두 개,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다. 다양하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는 기본적으로 사랑이 있고, 또 두 번째 민중의 어떤 신분상승 욕구가 반영됐다. 그리고 세 번째 민중의 저항의식 등이 있다 라는 거. 이렇게 하면 이 풀비린내에 대하여 라는 이제 작품은, 자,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스탑 걸어 놓고, 원래 한 이게 20, 30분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근데 요 정도, 이? 응. 이거 완강, 완고, 요거 잘 해놓고, 담화표지, 응? 이런 거. 그 다음에 여러분 한번 시문도 검색 한번 해서 배경 지식을 늘릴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알겠죠? 자기가 배경 지식을 늘리면 추론적 읽기가 더 풍부해질 수 있다라는 거. 요 정도 하겠습니다. 다음에 바로 다음 시간은 풀비린내에 대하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